여러분, 안녕. 네, 여러분이 분수의 달인이 될 때까지 도와줄 최나희 선생님이에요. 자, 지난 시간에는 우리가 분수의 덧셈을 알아보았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분수의 뺄셈을 알아볼 예정입니다. 우리 같이 이것만은 꼭 부분을 한번 볼까요? 네, 이것만은 꼭 부분에서 우리가 알 수 있듯이 진분수에서 진분수를 빼는 내용과 1에서 진분수를 빼는 내용을 오늘 학습을 할 겁니다. 자, 진분수에서 진분수를 빼는 부분을 함께 볼게요. 자, 5분의 4에서 5분의 1을 빼면 무엇이 될까? 이것을 여기에 설명을 해 놓았는데요. 진분수의 덧셈과 같이 우리가 5분의 1이 몇 개인지를 살펴보면 됩니다. 자, 5분의 1이 4개이면 5분의 4이고, 자, 5분의 1은 5분의 1이 하나니까 5분의 1이 3개가 남겠죠. 네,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진분수의 뺄셈도 어렵지 않아요. 여기에 밑에 우리 글로 정리가 되어 있는 부분을 같이 볼게요. 분모가 같은 분수의 뺄셈이 맞겠죠? 그런데 여기에 덧셈이라고 나와 있어요. 여러분도 책에서 뺄셈이라고 바꿔주세요. 네, 뺄셈에서는 이렇게 분모는 변하지 않고 분자끼리 빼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꼭 기억해 두기 바라고요. 아래로 내려가서 네, 1에서 진분수를 빼면 어떻게 될까? 그것을 알아보겠습니다. 1 자체에서 빼기에는 조금 어렵기 때문에 이것을 가분수로 바꿔주면 되겠죠. 1은 3분의 3입니까? 3분의 3에서 3분의 1을 뺀다면 위에 있는 것과 다를 바 없겠죠? 네, 그래서 1과 진분수의 뺄셈에서는 1을 빼려는 진분수와 분모가 같은 가분수로 바꿔준 다음에 분자끼리 빼면 됩니다. 이번 시간이 끝날 때 이 내용을 확실히 알고 기억해 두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활동으로 넘어갈게요. 첫 번째 활동입니다. 상황에 맞게 그림을 색칠하고 또 수로 나타내어서 진분수의 뺄셈을 한번 이해해 보도록 합시다. 하우는 전체 벽에 6분의 4만큼 초록색으로 색칠을 했대요. 네. 그리고 6분의 2만큼은 또 노란색으로 색칠을 하고 싶었나 봐요. 그래서 6분의 4만큼 초록색으로 색칠한 부분을 선생님도 하우를 따라서 색칠을 해볼게요. 6분의 4는 전체를 6등분으로 나눈 것 중에 하나가 하나, 둘, 셋, 넷.
네, 이만큼이고요. 그 다음에 6분의 2만큼은 또 노란색으로 색칠을 했다고 했으니까 6분의 2만큼은 이렇게 색칠을 해주겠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서 초록색은 노란색보다 전체의 얼마만큼 더 색칠되었나요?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자, 옆에 수로 나타내면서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초록색은 전체의 6분의 4이고 노란색은 전체의 6분의 2입니다. 자, 초록색이 노란색보다 얼마만큼 더 많은가요? 살펴볼까요? 네, 똑같이 색칠을 했고 이만큼도 똑같이 색칠을 했으면 이만큼을 더 색칠한 셈이 되겠죠? 그래서 6분의 2만큼 더 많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식으로 나타내어 본다면 6분의 4에서 6분의 2를 빼면 6분의 2가 된다. 네, 이렇게 정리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서 네, 피자 내용이 나오네요. 도미는 전체 피자의 8분의 5만큼을 먹었고 정환이는 8분의 3만큼을 먹었습니다. 자, 도미가 먹은 양과 정환이가 먹은 양을 비교하는 문제인데요. 자, 먼저 도미가 얼마만큼 먹었는지 선생님이 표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미는 전체 피자의 8분의 5만큼 먹었으니까 한 조각이 8분의 1이죠. 그래서 이것이 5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이만큼 먹었고요. 정환이는 8분의 3을 먹었대요. 하나, 둘, 셋. 네, 이런 식으로 색칠을 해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도미는 정환이보다 얼마만큼 더 먹었을까? 일단 수를 쓴 다음에 같이 살펴볼게요. 도미가 먹은 피자는 전체의 8분의 5이고 정환이는 8분의 3입니다. 그러면 얼마만큼 더 먹었을까요? 자, 같이 먹은 거는 X 표시를 한번 해볼게요. 도미 이만큼, 정환이, 도미, 정환이, 도미, 정환이. 자, 이렇게 한다면 지금 나왔죠, 답이. 얼마만큼 더 먹었나요? 네, 전체의 8분의 2만큼 더 먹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것을 식으로 나타낸다면 8분의 5에서 8분의 3을 빼면 8분의 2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 연습 문제가 있어요. 연습 문제 우리가 지금까지 했던 것처럼 색칠한 것을 보고 분수로 나타내어서 뺄셈을 하면 되거든요. 네, 우리가 한번 열심히 해봅시다. 네, 두 번째 활동으로 넘어갈게요. 단위 분수를 이용해서 분수의 뺄셈을 할 예정입니다. 자, 함께 보면 전체의 4분의 3만큼 초록색으로 색칠을 하고 또 4분의 1만큼 파란색으로 색칠을 해보라고 되어 있어요. 먼저 4분의 3만큼 초록색으로 색칠을 해볼게요. 전체를 똑같이 4등분을 해두었으니까 우리는 세 칸을 칠하면 되겠죠. 네, 초록색으로 이렇게 4분의 2, 4분의 3 색칠했어요. 그 다음에 4분의 1만큼 파란색으로 색칠하면 여기를 색칠하면 되겠죠. 네, 이렇게 색칠을 하면 초록색이 파란색보다 전체의 얼마만큼 더 많은지 구하는 식을 써보겠습니다. 자, 얼마만큼 더 많은가를 알아보려면 많은 것, 즉 4분의 3에서 적은 것 4분의 1을 빼면 되겠죠? 자, 그 빼는 방법 우리 단위 분수로 한번 알아봅시다. 4분의 3은 4분의 1이 몇 개인가요? 네, 3개죠. 4분의 1은 4분의 1이 몇 개죠? 1개입니다. 자, 그러면 초록색으로 색칠된 부분은 파란색으로 색칠된 부분보다 4분의 1이 몇 개가 더 많은가요? 2개가 더 많아요. 그래서 이것을 식으로 나타낸다면 4분의 3 빼기 4분의 1은 4분의 분자 부분만 다 써주면 되겠죠. 3에서 1을 뺀다. 이렇게 하면 답이 4분의 2가 나옵니다. 네, 다음을 한번 같이 본다면 담비와 토순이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담비와 토순이는 카스테라 한 개를 함께 먹었대요. 담비는 전체 카스테라의 5분의 3만큼을 먹었고 토순이는 5분의 1만큼을 먹었대요. 네, 그림으로도 나타나 있죠? 담비가 토순이보다 더 먹은 카스테라는 전체의 얼마만큼인지 식으로 한번 나타내어 볼게요. 담비가 더 많이 먹었죠? 그러니까 담비가 먹은 양에서 토순이가 먹은 5분의 1을 빼주면 담비가 얼마나 더 먹었는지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단위 분수로 한번 이야기를 해보면 5분의 3은 5분의 1이 몇 개? 3개. 5분의 1은 5분의 1이 하나. 자, 그러면 5분의 3은 5분의 1보다 5분의 1이 몇 개나 많은가요? 네, 2개가 더 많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식으로 나타낸다면 자, 5분의 3 빼기 5분의 1은 분모 5는 그대로 두고 분자만 고려하면 되겠죠. 그래서 3 빼기 1, 5분의 2가 됩니다. 따라서 담비는 토순이보다 카스테라의 5분의 2만큼을 더 먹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담비와 토순이가 숲속의 나무벽을 색칠을 했대요. 담비는 전체 나무벽의 7분의 5만큼을 색칠했고, 그리고 토순이는 전체 나무벽의 7분의 2만큼을 색칠을 했어요. 자, 담비가 아까 카스테라도 많이 먹더니 색칠도 더 많이 했네요. 자, 얼마나 더 많이 색칠했는지 구하는 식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더 많이 색칠한 담비 7분의 5에서 더 적게 색칠한 토순이 7분의 2를 빼야 담비가 얼마나 더 색칠했는지를 알 수가 있겠죠. 이것을 단위 분수로 알아본다면 7분의 5는 7분의 1이 5개고 7분의 2는 7분의 1이 2개입니다. 그러면 7분의 5는 7분의 2보다 7분의 1이 몇 개 더 많죠? 네, 3개가 더 많습니다. 그래서 7분의 5에서 7분의 2를 빼면 분모 7은 변하지 않고 분자 부분만 5 빼기 2 이렇게 써주면 우리가 답을 알 수 있어요. 답은 얼마가 되나요? 7분의 3이 됩니다. 자, 그래서 담비는 토순이보다 나무벽에 7분의 3만큼을 더 칠했습니다. 네, 다음은 연습 문제인데요. 연습 문제 여러분이 색칠하고 단위 분수 개수 세서 식으로 정리하고 그렇게 분수의 뺄셈을 하는 활동입니다. 여러분이 직접 해보기 바랍니다. 네, 다음은요. 1과 진분수의 뺄셈입니다. 자, 상황에 맞게 그림을 완성하고 빈칸에 알맞은 말을 써서 우리 한번 이해해 봅시다. 자, 봉봉이는 원래 리본을 1m 가지고 있었대요. 근데 동생에게 3분의 1m를 주었습니다. 남아있는 리본이 얼마일까요? 하는 문제입니다. 자, 봉봉이가 가지고 있는 1m짜리 리본이 벌써 그림으로 나와 있어요. 여기에서 동생에게 3분의 1m만큼 줬다고 했으니까 우리 X 표시를 한번 해봅시다. 3분의 1. 네, 이만큼을 동생에게 줘버렸어요. 자, 그러면 얼마가 남았나요? 두 칸 남았죠. 3분의 2 이렇게 될 텐데, 자, 오른쪽에서 빈칸을 채우면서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자, 원래 가지고 있던 리본은 1m, 그러니까 3분의 3m죠. 동생에게 준 리본은 3분의 1m입니다. 그러면 봉봉이에게 남은 리본은 얼마가 될까요? 네, 3분의 2m가 되죠. 자, 우리 어떻게 했나요? 자연수 1을 3분의 3으로 바꾸어 줬었어요. 식에서 한번 볼까요? 1 빼기 3분의 1은 3분의 3에서 3분의 1을 빼는 것이고, 그것은 여기 분자 부분만 쓴다면 3 빼기 1 이렇게 되어서 답은 3분의 2 이렇게 됩니다.
네, 1과 진분수의 뺄셈 첫 번째 문제 같이 해봤고요. 다음은 주스 문제입니다. 자, 주스가 1리터 있었는데요. 아침이가 5분의 2리터를 마셨습니다. 남은 주스가 몇 리터 있을까요? 자, 아침이가 마신 만큼 X 표시를 하게 되어 있는데요. 이미 1리터가 꽉 채워져 있는 상태에서 아침이가 마신 만큼 X표를 한번 해볼게요. 자, 5분의 2리터 마셨대요. 1리터를 똑같이 5등분 한 것 중에 2칸을 X 표시하면 되겠죠. 자, 5분의 1 그리고 5분의 2 이렇게 X 표시를 했어요. 얼마가 남았죠? 네, 3칸이 남아서 5분의 3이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수로 한다면 오른쪽 원래 있던 주스는 1리터, 즉 5분의 5리터죠. 아침이가 마신 주스는 5분의 2리터입니다. 얼마나 남았을까요? 5분의 3리터가 남았습니다. 이것을 식으로 쓴다면 자연수 1을 5분의 5로 바꿔주고요. 5분의 2는 그대로 쓰면 됩니다. 5분의 5 빼기 5분의 2 분자만 고려하면 되죠. 그래서 5 빼기 2 이렇게 써주면 답은 5분의 3 이렇게 됩니다. 네, 다음 문제 함께 볼게요. 자, 민주가 원래 가지고 있던 끈의 길이가 1m입니다. 6분의 2m를 사용했다면 남은 끈의 길이는 몇 미터일까요? 자, 민주가 가지고 있는 끈의 길이가 표시가 되어 있으니까 우리가 사용한 길이만큼 X 표시를 해줄게요. 전체를 똑같이 6으로 나눈 것 중에 2만큼 사용했으니까 6분의 2 지워주면요. 얼마나 남나요? 네, 보이죠? 이것을 수로 한번 나타내어 볼게요. 1m는 6분의 6m이고요. 민주가 사용한 끈은 6분의 2m입니다. 그러면 남은 끈은 네, 그림에서 본 것과 같이 6분의 4m가 되죠. 자, 1을 우리가 빼려는 분수인 6분의 2와 분모가 똑같게 만들어준다면 6분의 6이고요. 거기서 6분의 2를 빼주면 6분의 6 빼기 2 이렇게 되어서 답이 6분의 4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콜라 문제인데요. 성민이가 콜라 1리터를 가지고 있었대요. 그 중에 4분의 3리터를 마셨네요. 자, 그러면 남은 콜라는 몇 리터일까요? 자, 성민이가 원래 가지고 있던 1리터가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그 중에 4분의 3리터를 없애기 위해서 1리터를 똑같이 넷으로 나누어 두었습니다. 그 중에 4분의 3리터를 마셨으니까 X 표시를 한다면 4분의 3리터는 하나, 둘, 셋 이렇게 지워주면 되겠죠? 네, 얼마가 남았나요? 지금 우리가 보는 것과 같이 4분의 1리터가 남았어요. 이것을 수로 쓴다면 성민이가 처음에 가진 콜라는 1리터인데 우리가 지금 4분의 3을 빼야 하니까 분모 4로 나타내어 주면 4분의 4리터고요. 성민이가 마신 콜라는 4분의 3입니다. 그러면 남은 콜라는 4분의 1. 그래서 식으로 나타내면 1이 곧 4분의 4가 되고 4분의 3을 빼주면 우리 분모 그대로 가고요. 분자 4에서 3을 빼면 4분의 1 이렇게 됩니다. 네, 우리가 상황 속에서 분수의 뺄셈을 하는 방법을 알아봤고요. 다음 활동은 수직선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 자, 1 빼기 5분의 3을 할 거예요. 자, 1은 5분의 1이 몇 개이죠? 네, 5개입니다. 5분의 3은요? 5분의 1이 3개죠. 자, 이것을 수직선으로 나타낸다면 맨 처음에 1, 그러니까 5분의 5만큼에서 다시 왼쪽으로 얼마만큼 가면 될까요? 5분의 3만큼 가면 됩니다. 그러면 얼마 남았죠, 우리? 여기 보이는 것처럼 네, 5분의 2가 남았어요. 자, 그러면 1 빼기 5분의 3은 5분의 1이 몇 개? 2개입니다. 이것을 식으로 나타낸다면 자, 1은 5분의 5였으니까 5분의 5에서 5분의 3을 빼주면 자, 윗부분 5 빼기 3은 5분의 2 이렇게 됩니다. 아랫부분에서도 한번 해볼게요. 1 빼기 7분의 4를 계산할 건데요. 1은 7분의 1이 몇 개일까요? 네, 7개가 되어야 꽉 차죠. 7분의 4는 7분의 1이 4개이고요. 이것을 수직선으로 나타내어 본다면 1은 7분의 1이 7개라고 했으니까 7분의 7이고요. 여기까지. 여기에서 7분의 4만큼을 빼줬으니까 7분의 4만큼 하나, 둘, 셋, 넷만큼 빼줬으니까 얼마가 남았나요? 네, 이 부분이죠. 이 부분은 7분의 3입니다. 그래서 1 빼기 7분의 4는 7분의 1이 3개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을 식으로 쓴다면 1이 7분의 7이 되고 그 다음 7분의 4를 빼주면 분자끼리 이렇게 빼줘서 답은 7분의 3. 네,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다음은 연습 문제인데요. 네, 연습 문제에서는 빈칸을 채워서 또 1과 진분수의 뺄셈을 계산하는 문제입니다. 그 다음은 식으로만 이루어져 있어요. 여기에서는 진분수끼리의 뺄셈 그리고 1에서 진분수를 빼는 문제들이 식으로 제시되어 있으니까 열심히 공부한 친구들은 아마 할 수 있을 거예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우리가 지금까지 진분수의 뺄셈을 알아보았어요. 다음 시간부터는 대분수의 덧셈을 알아볼 예정입니다. 네, 지금까지 차근차근 우리 같이 해왔으니까 다음 시간부터도 힘을 내서 열심히 하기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는 안녕.